당신의 혈관을 조용히 파괴하는 병, 바로 당뇨병입니다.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이 질환에 대한 핵심 5가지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첫 번째, 당뇨병이 뭐죠? 쉽게 말해 혈당 조절 호르몬인 인슐린의 부족 또는 기능 이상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혈액 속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고 비정상적으로 치솟는 질환입니다. 이 과도한 혈당이 온몸의 혈관을 망가뜨리죠. 두 번째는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당뇨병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합병증 때문입니다. 특히 눈망막병증, 콩팥신증, 신경신경병증, 이 세 가지 미세혈관 합병증이 치명적입니다. 실명, 신장 투석은 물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대혈관 질환 위험을 2배에서 4배까지 높여 생명을 위협합니다. 세 번째, 나는 괜찮을까? 진단 체크포인트입니다. 당뇨병 진단은 아주 명확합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당뇨병입니다. 공복 혈당은 126 이상 또는 당화혈색소는 6.5% 이상 또는 경구당부하는 검사 후 2시간 이후에 혈당 200 이상입니다. 특히 당화혈색소는 지난 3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반드시 검사해야 하는 사람. 35세 이상이거나 비만, 고혈압, 가족력, 직계 가족이 있다면 당연히 검사받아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임신성 당뇨병 과거력이 있거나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여성 혹은 흡연을 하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도 증상이 없더라도 무조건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오늘부터 시작하는 예방과 관리법. 당뇨병은 생활습관병입니다. 첫 번째, 적정 체중 유지. 특히 복부 비만 관리. 두 번째, 주 5회 이상 규칙적인 유산소 근력 운동. 세 번째, 통곡물과 채소 중심의 균형 잡힌 식사. 네 번째, 금연절주. 다섯 번째, 1년에 한 번 정기검진. 당뇨병 관리의 시작은 오늘의 습관입니다. 위 내용이 좋았다면 화면을 두 번 누르고 꾸준한 건강관리 팁을 받아보세요.